이렇게 <laughs> 한 육 개월 정도 됐나?
<laughs> 음, 여기, 어, 여기 온지.
우리 어, 벌써 또 이렇게 아, 떠나게 됐습니다.
음.
음.
<laughs> 잠깐.
있어서 그지 그지.
아, 지금 여기서 다섯 시 이십사 분 걸리네. 와, 와, 이렇게 깜깜한 새벽에.
새벽에 출발한 건 처음이다.
어.
색다른데?
음.
지금은 다섯 시 삼십오 분. 가로등도 아예 없고 맞은편 건너편 차선은 오는 데가 있는데 이, 우리 가는 도로에는 차가 한 대도 없네.
암흑이야. 진짜 어디 가로등도 어디 하나도 없냐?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인가?
어, <laughs> 진짜 시골이긴 한가 보다, 그지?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
어,
케이에프씨도 있고, 서브웨이도 있고, 도미노 피자도 있고, 그지?
쉬었다 가자.
어, 조금 쉬었다 가지.
맥도날드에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 좀 추워졌어. 여긴 날이 엄청 쌀쌀하네. 아침에. 새벽이라서 그런지 엄청 쌀쌀해. 아, 이런 시골에도 맥도날드는 항상 잘, 잘 돼 있네요.
어?
이렇게.
아침 메뉴가 따로 이렇게 있네.
있지? 난 베이글이랑 크림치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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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할 거야?
응. 응. 난 따뜻한 커피랑 짬뽕.
어. <laughs> 짬뽕 하나?
어, 어, 짬뽕 밥.
짬뽕 밥 할 거야? 짬뽕 할 거야? 맥짬뽕 하나요?
어.
Good morning. <laughs> 잘 잤어?
응.
자, 아침 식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빵이, 이 빵이 맛있더라고.
히히.
음. <laughs>
다.
아, 커피 맛있다. 아침.
풀린다, 그지?
아, 커피 너무 좋아.
음.
다.
어, 저희는 지금 아, 또 로드 트립을 하고 있는데요.
음.
저희는 지금 사스, 사스카추안이라는 주, 에스케이주 줄여서 라는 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알버타주 옆에 있는데 한 오백 킬로미터 가는 떨어진 곳이에요.
발음도 어렵다.
그곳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이유는 음, 저희가 또 본의 아니게 이제 캐나다 지금 이민 정책이 굉장히 이제 빡세져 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선택도 있고, 또 제가 하는 일이 어, 잡 오퍼를 그쪽 주에서 받게 돼서 그쪽으로 이제 저희가 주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이사를 앞두고 한번 이제 시찰 삼아서 저희가 이제 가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 머나먼 로드 트립, 왕복 천 킬로미터 넘잖아. 로드 트립을 통해서 우리가 또 뭔가 얻고 어, 배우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주를 살아보고 우리가 정착할 수 있는 곳을 결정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캐나다에 대해서 또 캐나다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이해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댓글 보니까 저희도 십오 년 동안 비씨에서 알버타, 알버타에서 노바스코샤, 노바스코샤에서 알버타, 그리고 다시 밴쿠버로 왔다고.
어. 음. 음. 어.
딸아이 유비씨 입학 에세이에 우리 가족 이민기를 써서 합격했대.
음. 어, 진짜 그 이민기가 할, 그, 그 스토리가 엄청 대단할 것 같긴 하다.
와, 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민이다.
이민, 어, 특히 캐나다 그렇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
살아있는 이민이다. 그지? 음,
어쩔 수 없이 옮겨야 되고 하는 상황들.
음, 음, 그치. 음, 음,
그리고 그러면서 정착하게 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맞아.
어, 우리도 좋은 쪽으로 계속 생각해야지.
음, 맞아. 근데 알버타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뭐 잘 일이 잘 안 풀렸었지.
음, 음, 맞아.
근데 빨리 어떻게 보면 빨리 빨리 마무리가 된 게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더 다행이지 않나 싶어.
그치.
음, 음,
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일로 자리를 한번 잘 잡아봐야지.
음, 맞아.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집, 집은 어떻고, 뭐 이제 여러 가지 환경 조건이 어떤지를 한번 가서 보고.
음, 음, 음. 한번 봐서, 어.
네, 어떻게 됐냐면 저희 이제 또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주에서 또 옆에 있는 다른 주로 불가피하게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 이사를 해야 되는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는 어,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어, 온 지 얼마 안 돼서 또 안 좋은 일, 그 해고의 일을 또 겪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잡을 찾고 새로운 일을 이제 만나게 되면서 이제 그 일을 구한 곳이 이제 다른 타 주예요.
음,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이 앨버타주라는 자체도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어떤 어, 비자 지원이나 뭐 영주권 관련해서 좀 문이 많이 좁아지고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곳에서는 저희한테 큰 희망이 없는 상태예요.
음.
그래서 하루 빨리 움직이는 게 좀 더 우리가 더 장기적으로 체류하고 또 오래 이, 이쪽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어, 방법 갖추려면 이동을 하는 게 최선의 선택인 것 같아요.
음.
이란 사스캐추안이라는 주에 저희도 여기에 대한 정보가 사실 너무 없었어요. 좀 뭔가 그냥 소위 말해서 악명 높은 좀 약간 어떤 시골, 그리고 진짜 많은 Canadian들 좀 꺼려하는 그런 주다.
<laughs> 어.
어, 혹한의 추위가 있고 겨울이 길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접했던 것 같아요. 에이전시 회사에서도 아, 거기서는 정말 버티기 힘든 곳이다라고 얘기를 종종 들어왔었거든요.
음.
어쨌든 지금 이 선택이 네, 마지막이길 바라고 또 좋은 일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싶거든요.
처음에 여기 알버타 여기 주로 오면서도 뭔가 되게 희망을 가지고 너무 좋은 기분으로 왔는데 어쨌든 뭔가 첫 시작은 뭔가 삐거덕거렸으나 그게 만약에 계속 진행됐으면 또 이런 또 지금의 결정을 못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또 그렇게 안 좋은 일을 겪었으니까 우리가 빨리 또 그 다음 해결을 또 할 수가 있었던 거지.
음. 음. 네, 맞아. 다음 챕터는 좋은 일인 거지.
그치.
그래서 더 기대하는 거는 이제 아이들도 이제 좀 오래동안 이제 오랜 시간 거기서 좀, 어, 여-, 여유를 가지고 한번 살아볼 각오로 그런 계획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힘든 결정이었어요.
음.
저희도 많이 고민하고 많이 많이 노력하고, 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진짜 맞닥뜨린 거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그게 오히려 저희한테는 하나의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보려고. 음. 음. 음.
음, 너무 안 좋게만 생각이 하는 게 아니라 좋은 마음으로 가니까
근데 어, 그리고 또 이미 많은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다 겪으신 일들을 우리가 또 하는 거고, 좀 마음이 걸렸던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음, 한 번쯤은 몇 번쯤은
애들 때문에 애들이 이제 학교에 가고 적응을 하고 그런 시기도 필요하고. 어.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이런 굴곡 뒤에는 또 올라가는 일이 우리한테 분명히 펼쳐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맞아. 음. 이곳 음.
일 년 사이에 우리가 일 년도 안 됐어요.
음.
아직 일 년이 다 돼가는 거잖아요. 그 기간 안에 지금 주를 벌써 세 번째 옮기는 건데 완전 이 대장정, 대서사잖아요, 우리한테는.
음.
이게 언젠가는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어떤 밑거름, 그리고 우리한테 중요한 히스토리, 어떤 그런 또 스토리가 더 채워진다고 생각하니까 어, 한편으로는 마음이 뭔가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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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돼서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런 깊이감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잘 될 거야.
맞아, 잘 될 거야.
음.
진짜 힘들었거든.
얘기해. 음.
여기는 진짜 힘들었어. 음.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펼쳐지길 기대해봐야지.
그랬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신기하게 나는 지금 가는 곳이 너무 너무 궁금한 게 우리가 그냥 소문에는 사람 살 곳 못 된다, 막, 어, 막 너무 춥다, 막, 막, 막 엄청 그런 무서운 얘기들을 많, 많이 하잖아.
음. 음.
많이 들었잖아. 설렌다.
음.
여기는 진짜 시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곳 아니야? 그지?
음.
설렌다, 설렌다.
그렇지.
위키백과를 내가 뭐 정보가 없으니까 위키백과를 아, 여름은 푹푹 찔 만큼 갑자기 확 기온이 상승하다가 겨울이 되면 미칠 듯이 춥게 내리꽂히는 전형적인 대륙성 기후권에 해당한대.
우리 한번 알아보자. 이
사실상 이 짧은 여름철 하나만을 바라보고 버티며 살아가는 곳이다. 버티며 살아가는 곳.
오엠지.
<laughs> 최저시급이 주와 준주를 통틀어 캐나다 연방 내 최저인. 아. 그러나 워낙 작은 도시 규모로 운영되는 문화생활 인프라나 도시 인프라, 캐나다 내에서 내노라 하는 혹한 기후, 전국 최저 수준에서 시작하는 급여 등을 포함하며 캐나다인 청년들에게 매력적인 장소가 아닌 것은 명확하다.
어. 어.
전통적으로 캐나다 중서부 일대가 좀 흉흉한 경험이 있는지라 위니펙, 리자이나, 사스카툰, 에드먼튼 사, 네 개의 도시는 위험한 도시 랭킹의 최상위권에서 벗어나는 적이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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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그러게.
빡센 곳이구나. 에드먼튼도 빡센 곳이었어.
어, 확실히 밴쿠버랑 에드먼튼이랑 차이가 많잖아. 운전할 때도 되게 많이 느꼈고 그냥, 그냥 모든 면에서 좀 더 조금 거칠다 그래야 되나?
어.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예전부터 아예 정말 깡시골 있지.
음.
미국 시골, 뭐 캐나다 시골, 그리고 호주 시골은 우리가 살아봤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냥 그런 시골도 한번 살아보고 싶어. 왜냐면 호주 시골은 정말 성공적이었어.
호주 시골 좋았잖아. 어.
너무 좋았잖아.
우리가 그래서 지금 캐나다 시골살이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음. 어, 해보겠습니다. 집도 알아보고 그 주변 환경이 어떤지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가 좋으면 어디 가나 다 예쁜 것 같아.
음. 첫 이미지는 괜찮은데?
어, 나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아, 마음에 드는데?
어, 첫 이미지는 편안하고 조용한 분위기 좋아하는 것 같아.
응. 좋은데?
어, 여기 한국 식품점에 돼 있네. 되게 정겨운 동네 Korean grocery네.
어, 맞아. <laughs>
벌써 이곳은 겨울이 딱 시작된 느낌이에요. 바람이 엄청 차가워지고, 아, 이게 진짜 캐나다의 겨울이 많은 나라의 특징이구나. 시월이 이제 시작됐을 뿐인데 여기는 겨울이 온 것 같아요. <laughs>
허, 허게커.
죽어 왔다.
네, 저희는 지금 여기 에스케이주 쪽에 와서 호텔 숙소에 먼저 짐을 풀겠습니다. 고생했다 얘들아.
네.
이렇게 이렇게 뭐 하고 있어?
진짜 있어.
오늘 이렇게 따뜻한 여기 자쿠지에서 조금 몸을 녹이고 여기 와서 지친 마음을 조금 녹여보자. 오늘 아침도 잘 먹겠습니다. 우리 이거 먹고 얼른 여기서 또 좋은 집도 알아보고 했으면 좋겠다.
음.
네.
여기 밖에 너무 예쁘지?
어, 근데 여기 약간 음, 그래도 여기서 나름 city 쪽인 것 같은데 저쪽에 보니까 젖소 키우는 목장, 농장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되게 정겨운 분위기네요.
안 찍고 싶어 나는. 응. 응.
까치가 우리 차 위에 올라타 있네.
좋은 일 있으려나?
그러게.
우리 까치 좋아하는데, 그지?
어, 우리 차 위에서
우리 까치한테 의미 부여 많이 하잖아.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러 왔어.
까치야, 까치야, 고마워.
싸운 김에 이제 집을 보러 왔는데 집을 보고 괜찮은 데가 있으면 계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이사를 날짜를 정해야 되고 해서 이사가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집이 정해지는 게 급선무일 듯 합니다. 집 잘 구해졌으면 좋겠어. 집 보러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새로 이렇게 지어진 곳, 어, 음,
Almost the same because it's all Beidou Plaza. We are the Beidou company. And that so if you completed the end of the uh, living here permanently, no other than
많이 지어지고 있네. 사람들 많이 들어오나 보다. 아, 이민을 위한 어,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다 이런 어, 영주권을 목표로 해서 와서 후에는 다 떠나기 때문에 이 모든 빌딩들이 다 렌트를 위한 건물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보러 왔습니다.
Please come with me. Such facility in each Building with stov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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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rigerator, dishwasher here.
예.
This dishwasher.
음,
And so this is the first bathroom we have.
음, 어, 예, 예.
Other one, but this one is more close, you know, it's more privacy.
음. 우리가 일단 집을 구하는 조건은 이제 아파트를 구할 거고, 그 다음에 일 층, 일 층 아파트, 그 다음에 underground parking이 되는 지하에 주차가 되는 곳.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겨울이 긴 나라이기 때문에 야외 주차는 안 피해야 되고, 일단은 목표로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 조건 그대로 있을까?
근데 이제 왜 아파트를 선택하느냐, utility 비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
어.
아파트는 이제 heating이랑 어, 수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그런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아파트를 찾아야 돼.
음, 그거 진짜 좋다. 음.
이렇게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저거 나오는 거 엄청 잘 나온다. 어, 여기 리뷰가 되게 좋더라고.
우리가 진짜 베트남 음식점은 항상 어디 여행 가면은 그 지역에 베트남 식당 꼭 찾잖아.
꼭, 꼭 찾지. 왜냐면, Yeah, thank you.
한식 말고. Thank you.
냄새 너무 좋다, 일단.
음.
Thank you.
Thank you. 오, 맛있겠는데. 아, 여기 양 진짜 많아.
미니 먹어봐.
고기도 양이 엄청 많네. 어때?
어때, 리나? 맛있어?
일단,
맛있어 보였다.
잘 먹어봐.
어, 맛있다.
맛있어?
음.
아, 여기가 더 낫다. 칼을, 칼을 갈라야 되나?
어, 맛집이다. 국물 되게 진하고 맛있어.
응?
다녀보니까 생각했던 거랑은 또 되게 다른 게 많았던 것 같아, 그지?
응. 음, 집값부터.
음,
그러니까 약간 시골이라서 좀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조금 저렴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여기도 집값이 만만치가 않네, 진짜.
음, 음. 오, 엄청 많이 올랐다잖아.
어,
캐나다 전체가 다 그렇게 막 오른 것 같고, 여기도 진짜 더 비싸네.
음, 음,
놀랬어. 깜짝 놀랬잖아.
그니까. 음.
생활비는 모르겠어.
그냥 한 가지는 그냥 좋았던 거는 그냥 만만해서 좋았어.
음,
어, 외국에 나가면 그냥 막 이렇게 큰 도시보다는 좀 작은 곳에 가서 그냥 그냥 만만하게 내가 그러면 좀 마음도 괜히 편해지고, 어, 그래서 좀 그건 좋은 것 같아.
음.
첫인상은 되게 좋았다. 음, 음.
그렇지만 인프라가 현저히 떨어지는 건 사실인 것.
그만큼 아끼어지는 거야. 여기 이케아 없잖아.
진짜 뭔가 이민의 어떤 확실한 목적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는 어, 버티기 힘든 곳이다라는 생각이 첫인상은 들긴 드는 것 같아.
어? 음,
하지만 우리는 뭐 이런 시골도 좋아하고 아주 작은 소도시 같은 데를 선호하긴 했으니까 난이도적으로 여기 생활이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
음, 음, 음.
많은 각오가 필요한 거야.
그치. 왜냐면 오늘 집 구하면서 계속 들었던 얘기가 여기 많이 추워요.
음.
추워요, 추워요.
어, 그치.
그거 너무 많이 얘기했잖아. Winter is coming 막 이런 거 있잖아. 돌아다녀 봤는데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 와.
그냥 딱 초겨울 날씨가 시작된 것 같아.
어. 우리가 진짜 이 일 년 안에 진짜 많은 곳을 갔다면 갔지. 보통 이렇게 주 옮기는 게 쉽지가 않잖아. 근데 밴쿠버도 가고 지금 뭐 에드먼튼, 알버타도 가보고 여기도 와본 결과 그냥 거기서 우리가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냐 이거지.
그치, 일 년 안에. 음, 어, 음, 그건 그래.
어? 이 와중에 또 우리가 행복한 걸 찾고, 어, 그러면 또 되게 또 좋은 곳이 되는 거고, 마음먹기에 다른 거, 달린 거고, 학교도 이제 옮겨야 되고, 또 이제 앞으로 또 해나가야 할 또 산이 많이 남았지.
음, 음, 음,
진짜 이거는 축복 중에 하나인데 진짜 힘든 일이 있어. 근데 되게 빨리 털고, 자, 오케이, 그럼 넥스트 다음에 뭐야?
음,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 이게 우리가 이렇게 안 좋게 된 이유가 있을 거야. 더 좋은 걸 위해서 이런 시련이 있을 거야.
어, 맞아.
늘 그렇게 생각해서 하는 거잖아.
음,
근데 이거를 다 보여드리지 못하니까 그냥 철없이 그냥 옮겨 다니는 줄 아는 것도 있네.
음,
어떻게 그렇게 해.
음,
그거 진짜 얼마나 돈이 많이, 돈도 돈이지만 얼마나 이게 진짜 어, 너무 힘들지. 그리고 이제는 아이들 개개인의 이제 또 생활이라는 게 있잖아. 이걸 포기하고 옮기는 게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옮기겠어.
음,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뭐 더 오래 살기 위해서 <laughs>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거지.
그치.
어, 그치.
우리의 선택이 아닌, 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하는 선택도 있는 거고.
맞아. 이민의, 이민의 길은 이렇게 멀고 험난하고 있는 거지.
지금.
음.
Like me,
오케이.
I once was lost.